<clears throat> 오늘은 네이버 블로그 이외에 티스토리, 뭐 다음, 구글, 이런 블로그들이 네이버에 검색이 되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런 네이버 이외의 블로그들이 네이버에 검색 등록을 하는 방법을 같이 알아보겠습니다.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라고 검색을 하셔서 사이트에 들어갑니다. 그럼 이렇게 나오는데 첫 번째로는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사이트를 추가를 해주셔야겠죠, 당연히. 여기에 주소를 적어주십니다. 이렇게 딱 적어주시면 되겠어요. 그런 다음 확인 눌러주시고, 그러면 <clears throat> 이 사이트가 이 사람의 진짜 사이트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소유 확인을 합니다. 메타 태그라고 해서 요거를 블로그 안에 코드를 넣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요거를 먼저 복사를 컨트롤 C로 딱 복사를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확인은 눌러봤자 아직 안 돼요. 소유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. 그래서 블로그에 다시 들어갑니다. 제 블로그 들어가서 HTML, CSS 편집에 들어갑니다. 그런 다음에 여기 보면 헤드가 있어요. 헤드. 이 헤드 다음 부분에 그냥 바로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<clears throat> 그런 다음 저장 버튼 눌러주시고요. 자, 이제 요걸 넣었기 때문에 내 블로그라는 게 확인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다시 네이버 화면으로 넘어오셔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 됐죠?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요거를 눌러주세요. 이 주소를. 그래서 이번에 RSS 제출을 하겠습니다. 요청에 들어가시고 RSS 제출. 여기서 아까 그 주소를 똑같이 씁니다. http gg tistory.com rss <clears throat> 티스토리 주소에 다음에 rss 이렇게 딱 적어주면 돼요. 확인. 어? 뭐야? 뭐지? 글 하나 적어놨는데 이 주소가 맞나? GG.
티스토리.com rss 확인. 아! 저는 이렇게 나오지만 글을 몇 개 쓰시고 다음에 RSS 제출하시면 다 되실 수가 있어요. 저는 지금 글을 한 개밖에 안 써가지고 그렇긴 한데 페이지 수집 눌러볼까요? 1번. 1번 맞나? 1번 맞죠? 자, 이렇게 요청이 완료가 됐습니다. 다시 한번 해볼까요, 한번? 티스토리.com RSS. 아! 왜 아니야? HTTP 이걸 안 썼나? 짜잔! 일단 제가 글이 지금 별로 없기 때문에 여기 안 되고 있는 건데, 글을 한 네다섯 개 정도 쓰시면 이게 등록이 되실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까처럼 저처럼 이제 사이트 등록까지만 해주셔도 충분히 괜찮습니다. 이상입니다.